저는 우선 아폴로 High School에서 전체적인 관리를 맡고 있는 인태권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김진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저희 아폴로 High School은 토론토 노스욕 지역의 제일 중심에 있는 셰퍼드 스테이션에서 도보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사립고등학교이고요.
네.
주로 이제 그 senior high school student, 그러니까 11학년, 12학년 학생들이 모여서 대학 가기 직전에 필요한 과목들을 집중적으로 공부해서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그런 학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히 토론토에서 저희 같은 학교들을 그냥 credit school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international 무슨 school이다, 국제학교다, 뭐 이렇게 많이들 부르는데 사실은 그런 학교들이 대부분 다 어떻게 보면은 크레딧 중심의 공부를 하는 크레딧 학교라고 예전에 많이 불렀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크레딧 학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떤 저희 학교를 이해하는 데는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죠. 저기는 그 주정부에서 주교육부에서 허가를 해주는 사립고등학교들이 다 똑같은 허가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부에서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감사를 하는데 똑같은 감사를 받고 똑같은 그런 교육 원칙에 따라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똑같은 학교예요. 그래서 같은 졸업장을 주고 같은 포맷의 성적표를 주고, 하지만 이제 규모에 따라서 제공하는 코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다른 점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우선 방금 저희 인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 국제학교들이나 이런 credit school들이 공립학교에 비해서 이제 학교 규모가 좀 더 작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는 과목 수가 더 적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 이제 아폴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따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과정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온라인 과정들은 지금 현재 저희가 60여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똑같이 온타리오 주정부 교육부에서 승인이 인증이 되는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 온라인 과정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학교의 규모에서 오는 그 과목의 모자람을 또 온라인 수업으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다른 사립학교랑 비교했을 때는 학생들이 좀 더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이 넓어진다는 차원에서 좋은 부분일 수도 있고요. 또 온라인 과목들이 최근에 사실 한국에 계신 학생들도 좀 관심이 많아지는 게 온라인 과목으로만 공부했을 때 학업 성취도나 이런 것들이 대면보다 좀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학점, 크레딧을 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여기 조기학 오기 전에 학생들이나 아니면 한국에서 이미 고등학교나 대학까지 졸업한 학생들이 추가로 더 공부를 하고 싶을 때 필요한 학점들을 딸 때는 온라인 과정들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으니까 훨씬 더 좀 더 많이 유리하죠. 그래서 최근에 뭐 한국에서도 문의가 좀 많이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보통 한국에서 국제사립학교라고 부르는 학교들을 보면 사립학교, 뭐 국제사립학교인데 어떻게 보면 공립처럼 규모가 크고 학생들이 많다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 장점을 보이는 거를 잡고 계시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실제로는 거기에 캐나다 학생들이 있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실제로는 국제 학생들만 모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립학교나 크레딧 학교로서의 모습을 이제 일반적인 공립학교처럼 보이려고 하는 그 컨셉에서 저희는 조금 벗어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크레딧에 집중해서 학생들이 여기서 와서 저학년은 공립에서 다니고 학교 생활을 이렇게 실제 학교 생활을 경험하고 나서 실제 최종 목표는 여기 와서 이제 여기 좋은 대학들을 가는 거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대부분 12학년 과목들 조금 어느 정도 11학년 과목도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그쪽 과목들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컨셉으로 저희가 모두 잡고 있어서 좀 격가지는 다 뺀 편이죠.
그러면
다 빼고
아, 그러면 목적성이 정말 뚜렷한 학교라고 할 수
저희는 그렇죠.
맞습니다.
있네요.
저희는 보통 이게 지금 주로 12학년이 많고 대부분 12학년이거든요. 그다음에 11학년들이 좀 섞여 있는데 이 학생들은 여기서 자기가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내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는 학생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학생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옆에서 이제 같이 보조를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학년들, 9학년, 10학년 이런 애들은 이제 자기들의 목표를 찾기 위해서 다양한 경험들도 해야 되고 하겠지만 이제 이미 어떤 목표를 정한 학생들이 그 목표를 해서 달려나갈 때 저희는 같이 이제 그거에 맞춰주기 위해서 이런 일단 뭐 규모가 작다 보니까 같이 그 친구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들하고의 관계, 수업에서의 태도. 그래서 저희가 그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들은 더 일깨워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저희가 cheer up 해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되게 친밀하게 유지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의 장점이죠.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원장님이랑 다 멘토이시면서 카운셀러 해주시면 선생님이신
네.
그렇죠.
거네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면학 분위기가 더 좋은 것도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학생들이 어느 정도 자기의 목표를 다 잡고 온 학생들이라서 자기가 당위성을 갖고 있어요. 왜 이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학생들이 여기 모여 와 있는 학생들이 보통 공립에서도 공부를 꽤 잘하는 학생들인데 좀 더 집중해서 더 좋은 점수를 받아서 가겠다고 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목적성을 뚜렷하게 갖고 있는 학생들만 모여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상담하는 것도 여러 학생들이, 종류 학생들이 있는 게 아니라서 저희도 좀 더 집중적으로 좀 관리하고 상담하기 좀 더 용이한 부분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규모가 작은 거나 이런 것들도 여기 오는 학생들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그쵸.
지금 저희 학생들 구성을 봤을 때 그 대부분이 이제 여기 이미 와서 일로 전학 온 학생들이 대부분이지만 그래서 한 10%에서 20% 정도, 그러니까 한 서너 명 정도는 그 한국에서 바로 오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학생들은 이제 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했거나 아니면 혹은 어떤 학생들은 군대를 갔다 온 학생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학을 다니다 온 학생도 있고 고2, 고3 다니다 온 학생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학생들은 한국에서 오기 전에 그 영어를 어느 정도 좀 하고 와요. 그러니까 왜냐면 단기간에 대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대학 가는 조건 중에 고등학교 졸업 외에 한 가지 더 있는 게 영어 IELTS라든지 토플, 뭐 듀오링고 이런 점수를 높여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단기간에 잘 높아지지 않거든요. 여기 와서 그 학과 공부를 하면서 동시에 진행하기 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유학을 가야겠다라고 한국에서 결심하는 순간부터 영어에 집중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또 집중하라고 하고, 그래서 그 학생들이 영어를 어느 정도 좀 하고 오면 여기서 따라가는 데 있어서 그 학과목들의 내용들은 한국에 비해서 수준이 이렇게 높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만 좀 쫓아가 준다고 하면 여기서 대학 갈 수 있는 점수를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일단 결심을 한다 그러면은 영어에 집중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 학생들이 여기서 좋은 대학 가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어요.
수업을 따라가는 건 전혀 아마 문제가 없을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에서 배우는 교과 과정이 이미 여기보다 좀 더 심화 과정을 배우고 왔기 때문에. 근데 단 하나는 영어인데 그 자사고나 외고에서 온 학생들의 수준을 보통 저희가 경험으로 비추어 볼 때는 다른 학생, 여기 그 조금 더 어릴 때 온 학생들보다도 좀 더 적응이 더 빠른 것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렇게 질문해 주신 부분도 되게 또 중요한 부분인 게, 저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는 이미 여기 와 있는 학생들, 어릴 때 와서 9학년, 10학년을 공립에서 다니다가 온 학생들 위주로 말씀드렸지만, 지금 질문하신 학생들은 좀 더 나이가 많아서 바로 온 학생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학생은 더더욱 더 이런 학교가 맞기는 하죠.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생활을 경험할 필요는 없는 거야. 여기 와서 본인의 목적대로 가는 그런 루트를 따라가려고 하면 그런 학생들, 오히려 이제 어린 학생들이 여기 섞여 있는 학교들이 아니라 이 학교에 와서 딱 공부에만 집중하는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국에서 요즘 검정고시를 보거나 졸업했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이렇게 나이가 많은 학생들은 또 저희한테 직접 오는 경우들이 좀 생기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온라인 학교를 통해서 그 한국에서 똑같이 여기서 취득하는 학점을 취득할 수 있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온타리오로 오는 학생들, 유학 오는 학생들이 그 한국에서 공부한 기록을 인정받아서 그 추가로 일정 부분 학점을 이수하면 졸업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마찬가지로 한국에 있어도 그 시점까지 교육한 거를 저희한테 보내면 저희가 그거를 받아서 크레딧 인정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고2까지 마쳤다 그러면은 한 20학점에서 22학점 이 정도를 인정을 해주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학생이 가고자 하는 대학과 전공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된다라는 scheduling을 해주고 그 과목을 한국에서 이수하면 여기서 온타리오 졸업장, 고등학교 졸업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걸 받아서 여기 캐나다에 있는 대학이라든지 영어권 대학들은 어디든 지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학생 상담하는 학생인데 이 학생은 고1까지 아니 고3 1학기까지 지금 마친 상태고 고3 2학기를 하는 중인데 저희한테 이제 문의가 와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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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걔가 여기 원하는 대학이 무슨 특정 대학에 무슨 과를 가고 싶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상담을 해줬거든요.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공부를 곧잘 하는데 한국에서 고등학교에서 졸업하고 여기 졸업장도 따고 싶다. 그러니까 한국을 거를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공부하고 오겠다라고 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얼마든지 한국에서도 여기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서 대학을 갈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조금 착각하시는 게 이제 애들이 한국에서 재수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1년을 꼬박 공부하고 시험 봐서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자기가 이제 비록 졸업을 했는데 대학을 못 갔다 쳤을 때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학에서 필요로 하는 과목이 뭐 정해져 있으니까 그 과목 공부만 따로 더해서 그 과목 점수만 따놓으면 끝이거든요. 이제 그때 대학 지원할 때 그냥 그 점수 넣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해줬을 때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 재수라는 개념이 없구나.
놀래죠. 네.
그냥
한두 과목만 듣고 기다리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사이에는 이제 자기가 어떤 학생들은 여기서 공부를 좀 한 애들은 그 부족한 과목 채워놓고 한국 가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애들 가리키는 것도 하고 뭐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유학을 생각한다고 하면 보통 생각을 하는 학생, 제가 이제 상담을 좀 해보면 어떤 학생들이 그냥 도피성으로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고 어떤 학생들은 진짜 자기 어떤 뜻한 바가 있어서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하는 대상은 자기의 어떤 뜻한 바가 있다라는 학생에게는 일단 자기를 파악해야 돼요. 자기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해서 내가 나를 알고 그다음에 내가 원하는 목표를 정했을 때 대학과 전공을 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준비해 나갈지를 좀 자기가 생각을 좀 해야 돼요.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하면 그게 이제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이제 선배들 아니면 저희 같은 이제 카운셀링 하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저희가 도와줄 수 있어요. 그 단계부터. 그래서 목표를 잡는 데까지. 그 목표를 잡고 그다음에 이제 뭘 준비해야 될지를 미리 좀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가 최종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미리 막 고민하지 말고 혼자 고민하지 말고 그러니까 뭐 저희 같은 사람들 주변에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먼저 상담하고 자기 파악하고 목표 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쭉 가는
같은 이유로 또 한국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학생들도 유학은 대안이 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국은 내가 지금 당장 뭔가를 정해놓고 안 되면 거기에 맞춰서 재수를 하고 이런 분위기지만 여기 와서는 내가 일단 계획을 잡고 왔더라도 경험을 쌓다가 보면 또 다른 게 또 눈에 띌 때도 있고, 근데 이걸 내가 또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1년을 또 기다려야 되나? 그 시간이 한국에서는 낙오자처럼 보일 텐데 라고 하는데 여기는 그런 분위기가 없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재수를 하기 위해서 1년을 꼬박 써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와서 조금 더 이제 한국의 교육 환경과 다른 곳에서 조금 더 여유 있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 위해서도 그건 대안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것을 한국에서 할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에서 그러고 있으면 뭐 하는 거야? 라고 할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거든요. 실제로 심지어는 대학 입학을 다 합격해 놓은 학생들이 일부러 뭐 gap year라고 해서 대학을 1년 미루고 나서 난 경험을 더 세상 경험을 더 하고 여행도 다니다가 입학을 미루겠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많을 정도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이에 그렇게 압박을 받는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대략은 알겠지만 정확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학생들한테도 사실은 도움이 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와서 본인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가지고 한국처럼 고등학교 과정들이 그렇게 속된 말로 빡세지 않기 때문에 그 공부를 어느 정도 따라가면서 결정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대학을 입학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인생을 좀 길게 놓고 보면 그런 부분들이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죠.
맞아요. 이렇게 시간에 쫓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학생들이.
저희는 항상 쫓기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laughs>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